서인가요?
밥을 한 끼도 잘 못 먹는 것 같아요.
오. 밥을 한 끼도 잘 못 먹어요? 아이고, 왜요?
왜 저 불쌍하게 보세요?
아니, 밥을 한 끼도 못 먹는다고 하니까 먹는 게 얼마나 낙인데 또.
네. 운- 연습하고 하니까 이제 데뷔하고 하니까 아, 데뷔래 컴백하고 하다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아, 그렇군요. 이유 언니 예쁜 이유는 무엇인가요? 라고 적어주신 우리 팬분들 혹은 뭐, 네, 오늘 오신 관객분들 누구신가요? 아우, 저기 계시는구나. 네, 아이고, 이제 적어주신 거 맞아요? 아, 그래요. 어우, 그래, 알겠어요. 물음표가 몇 개죠? 두 개, 하나입니다. 탈락. 네. 아, 왜냐면 저분이 들었으면 괜찮은데 옆에 분이 야, 빨리 들어, 들어, 들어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갖고 좋습니다. 아, 제가 그럼 또 다른 거 한번. 어? 이번엔 이유 씨가 한번 뽑아주실래요? 네네.
언니 제 걸 봐요.
오, 별게 다 있어요. 뭐 사랑해요 위걸스도 있고요. 네, 지금 기분 어때요? 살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쉬는 날 뭐 하고 싶어요?
이거 쉬는 날 뭐 하고 싶어요?
어, 쉬는 날 뭐 하고 싶어요? 여기 있어요. 네. 쉬는 날 뭐 하고 싶어요?
쉬는 날 뭐 하고 싶어요?
먹는 거.
누구한테 질문하시는 거죠?
제 엠씨 보시는 거예요? <laughs> 네. 쉬는 날 뭐 하고 싶어요? 멤버들 한 번씩 한번 얘기해볼까요? 네. 뭐 하고 싶어요?
먹어요.
저는 쉬는 날 멤버들하고
이나 씨부터. 네. 하루가 딱 있다. 하루 동안 쉴 수 있다.
놀이공원 가고 싶어요.
놀이공원. 어.
놀이공원 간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언니들이랑 가서 맛있는 거 먹고, 네, 무서운
그래요? 멤버들하고 같이. 어.
다 보니까
놀이기구 타고.
역시 네, 열정이 또 사실 쉰다고 할 수도 있는데.
쉬는 날에 열심히 놀아야죠.
아, 그렇더라고요. 네, 좋습니다. 우리 정화 씨는요? 볼링 치러 가시나요?
저는
볼링 치러 가시나요? <laughs> 네네.
저는 멤버들이랑 찜질방 가고 싶어요.
네네.
네.
찜질방. 오.
좀 힘들었으니까 이제 몸도 풀고 이제 뭐 거기서 뭐 먹고 네.
네. 아, 먹기도 하고 좀 쉬기도 하면서.
네, 좀 자고 좀 쉬고 싶어요. 푹.
오, 좋아요. 알겠습니다. 네, 엘리 씨는?
아, 다 쉬는 날 멤버들이랑 있고 싶은 거예요.
아, 아, 꼭 안 그래도 돼요.
야, <laughs>
꼭 안 그래도 돼요. 꼭 안 그래도 돼요.
아, 그러면
네, 고정관념을 깨주세요.
혼자 그래. 아, 아웃사이더.
역시 티코비는 달라.
<laughs>
네.
쉬는 날 멤버들이랑 집에 있고 싶어요.
네. 아, <laughs> 다시 할게요. <laughs> 아, 농담이고.
엔지.
아, 집에서 멤버들 다 같이.
<laughs>
아, 그러니까 왜냐하면 멤버들이 다 요리 좋아하는 멤버들도 있고 이제 설거지 잘하는 멤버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잘 분담을 잘 하거든요.
네네. 네네. 설거지 잘하는 멤버가 있어요? 오.
그래서 이제 집에서 소소하게 시간 보내면서 영화도 보고 해먹고 네.
영화도 보고, 맛있는 거 해먹고. 오, 그래요. 그러면 이제 같이 있을 때 누가 엄마처럼 잘 챙기고, 뭐 먼저 뭐 일어, 일어나기도 하고, 야, 뭐 하는 거야, 청소도 미리 해주고 이런 친구 있어요? 엄마처럼 챙겨주는 멤버가 있어요?
챙겨주는 걸 좋아하는 건 하나 언니긴 한데 네.
좋아하는 건 하나 하나.
하지 않는구나.
짐이 되는구나.
네.
그렇긴 한데 막상 엄마같이 하는 건 은하예요.
아, 은하 씨가 또.
또 옆에서 거드는 건 리나고 제일 막내같이 구는 게 이렇게 둘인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여기
아니, 은하 씨가 맞아요. 잔소리를 또 많이 하신다고, 멤버들한테.
네, 굉장해요.
그쵸?
약간 첫째 언니한테도 언니 이러면 안 되는 거 알죠?
어, 되게 귀여워, 귀엽게 잔소리를 하는군요.
이러면서 이게 약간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게 무섭더라고요.
무섭다. 그게 무서운 거예요. 네, 웃으면서 잔소리하는 거.
아니에요.
어, 은하 씨는 사실은 애정이 있으니까 하는 거잖아요, 그쵸?
아, 당연하죠. 네.
네.
아, 진짜 잔소리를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laughs> 자, 진짜 뭐 나쁜 마음으로 그런 건 아니고, 어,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 씨는요? 쉬는 날. 네.
저는 쉬는 날 해외여행을 가고 싶어요, 멤버들이랑.
죄송해요. 하루밖에 못 쉬어요. 네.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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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네.
음, 하루밖에 못 쉬면 저희 집에 초대를 저도 초, 저도 집을 좋아해가지고 <laughs> 집에 초대해서 같이 놀고 요리하고 영화 보고 수다 떨고 네, 그러는 거 좋아해서 집에서 같이 놀고 싶어요.
네. 오! 아. 네. 어. 집에서 같이 멤버들과 함께.
네, 네.
어우, 좋습니다. 은하 씨는요?
어, 근데 저도 집인데 그냥 다 같이 자고 싶어요.
네네네. 다 같이. 자, 준비, 시작. 자, 빨리. 자. 자. 아, 쉬라고 좀 약간 쉬고 싶으시구나.
쉬어야 되니까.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네.
저 사실은 멤버들 부모님을 못 뵀어요.
사실, 어, 어, 무슨 얘기할 것 같은데.
다, 네, 아직은 그래서 다 같이 모이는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부모님을. 네. 어머, 어머, 리더다. 아유, 아, 다 모여가지고.
오, 역시 리더다.
부모님들 의견은 필요가 없나요?
오.
부모님, 아, 그죠.
그러면 <laughs> 죄송합니다.
왜냐면 좋아하시겠죠. 부모님들 와가지고 우리 멤버들 부모님들 모셔서 식사라도 함께 하려고 하는데 다 같이 와줄 수 있냐. 근데 밥은 좀 아닌 것 같고 못 가겠다 하시는 부모님은 없겠죠. <laughs> 설마, 예, 밥 갖고 되겠냐. 막 이러면서 뭐 사줄 거냐. 이렇게 물어보진 않으시겠죠. 어, 그래요. 알겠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 이 질문해주신 쉬는 날 뭐 하고 싶어요? 라고 해주신 분 어디 계신가요? 제가 질문은 됐는데 상품이 지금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러시.